오 학년 이 학기 과학 일 단원 재미있는 나의 탐구 삼, 사 차시입니다. 탐구를 실행해 볼까요? 온라인 교실 저작권 안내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과학 수업 들을 준비 됐나요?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삼 차시 탐구를 실행해 볼까요? 교과서 십사 쪽에서 십칠 쪽, 실험 관찰 십 쪽에서 십일 쪽입니다. 지난 시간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 탐구 계획을 세웠습니다. 탐구 문제 해결 방법을 정하고 탐구 계획을 세우고 탐구 계획을 발표를 하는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은수네 모둠에서는 일 분을 측정할 수 있는 모래시계 만들기를 탐구 문제로 계획을 세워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세운 탐구 계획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시간에는 탐구 계획에 따라 모래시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 탐구 실행 준비를 합니다. 탐구 실행을 위한 준비로는 준비물을 준비하고 탐구 과정이나 결과를 기록할 수 있도록 하며 사진기나 캠코더를 준비합니다. 또한 주의해야 할 점을 생각하여 탐구 활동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모래시계 만들기를 위해 필요한 준비물로는 실험 관찰, 전자저울, 종이컵, 깔때기, 모래, 페트병 두 개, 조시개, 가위, 테이프를 준비하였습니다. 모래시계 만들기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래시계에 사용할 모래의 적당량을 준비합니다. 이는 일 분을 표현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모래가 사용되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일정량의 모래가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을 판단해서 추가 실험을 통해 일 분을 나타내는 모래의 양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중간 연결부의 구멍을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를 판단합니다. 구멍의 크기에 따라 같은 모래를 넣더라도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다르므로 어떤 크기의 연결부를 사용할 것인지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모래를 넣고 연결판을 부착한 뒤 다른 페트병으로 고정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들기에 앞서 주의할 사항은 처음에 어느 정도의 모래의 양을 넣을 것인가를 고려를 해야 되며 연결부의 구멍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에 따라서 실험, 실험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모래시계 만들기를 위한 준비물을 살펴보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특히 모래를 담을 때 필요한 종이컵 그리고 깔때기를 같이 준비를 해주면 여러분이 제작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모래시계 만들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관찰 육십구 쪽을 살펴보면 이제 모래시계 연결판이 있습니다. 모래시계를 만들 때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모래시계 연결판의 구멍을 어느 정도로 할까라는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어, 지름이 사, 오, 육부터 십일까지 있는데요. 구멍이 너무 작, 작거나 아니면 너무 컸을 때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미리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이 제작을 하는데 오차를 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한 지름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를 어, 먼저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판 구멍 지름 팔 밀리미터를 떴습니다. 자, 구멍을 내고요. 자, 테이프를 이용해서 연결판이 페트병에 고정이 될 수 있도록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되었고요. 자, 그러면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페트병 안에 들어갈 모래의 양을 우리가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일 분을 나타내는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서 처음부터 모래의 양을 딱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양을 먼저 넣어보고 어, 어느 정도를 넣, 넣으면 일 분을 만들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네, 자, 종이컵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영 점을 눌러서 네, 영으로 맞춰주고요. 적당한 양의 모래를 먼저 담습니다. 선생님은 한 사십 그램의 모래를 먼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그램이 되었고요. 이 사십 그램의 모래를 먼저 페트병에, 다른 페트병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깔때기를 이용하면 쉽게 모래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다 담았고요. 그러면 이 두 페트병을 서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연결부를 어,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래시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십 그램이 든 모래의 어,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먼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시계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럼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점 구, 네, 거의 오 초를 이제 어, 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일 분을 나타내는 모래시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 볼까요? 일 분을 측정하는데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일 분을 표현할 수 있도록 모래의 양을 넣어줍니다.
일 차 실험을 진행하였을 때 모래가 떨어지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선생님은 사 점 구 초가 측정이 되었는데요. 계산의 편의를 위해 오 초로 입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이 측정한 시간을 기록해 봅니다. 일 차로 완성된 모래시계를 바탕으로 탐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그럴 수 없다면 해결 방법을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이 일 차로 제작하였을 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때 탐구 계획 세우기에서 정한 모래시계 측정 시간에 영향을 주는 조건의 범위 내에서 해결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일 차로 만들었을 때 문제점은 모래시계로 측정한 시간이 일 분보다 짧아 탐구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페트병에 넣는 모래의 양을 늘려야겠다는 방법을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한 모래가 구멍에 걸려서 내려오지 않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결판 구멍을 조금 더 큰 것을 이용해서 원활하게 모래가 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일 차로 제작한 모래시계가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 해보고 그 내용을 기록해 봅니다. 탐구를 실행하면서 계획한 방법대로 탐구가 진행되지 않거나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문제가 생긴 원인을 찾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을 생각해 점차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일 차에서 탐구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를 찾아보고 해결 방법이 무엇인지를 생각한 뒤 개선을 하게 됩니다.
일 차로 만든 모래시계에 넣은 모래의 양과 측정 시간의 기준으로 일 분을 측정하는데 필요한 모래의 양을 예상합니다. 여러분은 직접 측정한 시간과 모래의 양 사이의 관계를 바탕으로 일 분을 측정하는데 모래의 양을 계산해 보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사십 그램에 오십오 초가 걸렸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 초 동안에는 팔 그램이 떨어졌고 일 분은 육십 초이기 때문에 육십 초 곱하기 팔 그램을 하게 되면 사백팔십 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백팔십 그램을 넣게 되면 약 육십 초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모래시계를 다시 만들어 보고 초시계로 모래시계가 모두 떨-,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 봅니다. 자, 일 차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개선한 뒤에 모래시계를 측정하였을 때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를 측정해 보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양을 늘려서 시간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걸렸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그램에 약 오 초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일 분은 육십 초이므로 여기에 총 사백팔십 그램을 넣으면 대략 일 분을 나타낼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사백팔십 그램, 사십 그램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백사십 그램만 추가로 더 넣어서 다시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모래시계의 시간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는 물론 모래의 양도 있겠지만, 자, 이런 연결부의 크기, 크기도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같은 사십 그램이라고 하더라도 연결 구멍이 작거나 큰 것에 따라서 모래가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사백팔십 그램의 모래를 페트병에 어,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은 다음 다시 연결부를 연결시켜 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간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을 때 최종 시간이 네, 오십팔 초, 네, 거의 어, 일 분에 어, 가깝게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문제점을 판단해서 추가적으로 더 개선을 시켜서 일 분을 측정할 수 있는 모래시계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 걸렸는지 여러분들 확인하였나요? 여러분들도 계산한 뒤에 내가 측정한 시간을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측정한 시간으로는 네, 오십팔 초가 걸렸습니다. 자, 탐구를 실행하면서 어, 어떻게 문제를 개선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모래시계를 개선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일 차 작품을 만들었을 때 문제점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해서 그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다시 이 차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이 차 작품에서 탐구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것으로 실험은 끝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차에서도 탐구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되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판단하고 해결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해결이 될 때까지 어, 탐구 문제를 개선해 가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일 차 작품에서 문제점이 연결판 구멍이 작아서 모래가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그렇죠. 연결판의 구멍을 크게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 차 작품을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래시계가 어, 규칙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불규칙적으로 떨어진다. 그렇다면 이 또한 해결을 해야 되겠죠. 모래의 크기를 일정하게 해준다든지 해서 네, 해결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삼 차 작품을 만들었을 때 어, 또다시 측정한 시간이 어, 일 분보다 짧았다. 그러면 모래의 양을 늘려주거나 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실험 관찰 십일 쪽입니다. 탐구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제작하는 동안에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발생하거나 완성된 작품이 탐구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는 탐구 과정을 재설계해야 합니다. 탐구 실행 중에 문제가 발생하면 먼저 문제를, 문제의 원인을 찾고 토의를 거쳐서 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구체적인 해결 방법에는 만들 때 이용한 재료 또는 만드는 순서를 바꾸거나 시-, 실험으로 가장 적절한 조건을 찾는 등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일 차, 이 차 어, 모래시계를 만들면서 나타난 문제점을 찾아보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해 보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선생님이 직접 만드는 모래시계를, 모래시계가 나타난 문제점을 기록해 보았습니다. 자, 일 차로는 어, 연결부의 구멍을 너무 작은 것으로 이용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래가 연결판에서 걸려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원인이 있었고요. 그래서 연결판 구멍을 팔 밀리미터짜리로 어, 선생님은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자, 이 차에서는 모래의 양을 늘려서 실험을 진행했지만 오십팔 초로 나타났습니다. 일 분에 모래시계를 나타냈는데 문-, 탐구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래의 양을 더 넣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사 번 탐구를 하면서 알게 된 점을 써봅시다. 실험 결과로 알 수 있는 사실을 기록합니다. 또한 탐구를 실행하는 동안에 있었던 일이나 알게 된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정리하도록 합니다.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연결판 구멍에 지름이 팔 밀리미터인 페트병에 모래 사백팔십 그램을 넣으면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만들 수 있다. 자, 여러분들도 이번 탐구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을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탐구의 실험 과정이 적절한지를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점검 기준을 바탕으로 모든 기준에 도달되었는지를 확인해보고 탐구 실행 과정의 적절성을 판단합니다. 계획에 따라 탐구를 성실하게 실행하였는지, 문제점을 찾아 잘 해결했는지, 알게 된 것을 자세히 기록했는지를 판단해 봄으로써 나의 탐구 실행 과정의 적절성을 판단합니다. 내용 정리입니다. 탐구 실행은 어떻게 할까요? 자, 모래시계 만들기 탐구를 바탕으로 해서 살펴보면, 자, 먼저 일 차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탐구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 그것으로 시-, 탐구는 끝나게 됩니다. 그러나 탐구를 탐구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거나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면 다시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원인을 찾아보고 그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런 다음 다시 작품을 만들게 되고, 그런 다음 탐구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것으로 탐구가 끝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차에서도 탐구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거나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다시 처음 과정으로 돌아가서 문제점의 원인을 찾고 해결 방법을 제시해서 다시 개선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탐구는 실행, 탐구 실행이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행한 탐구에 대해 결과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